그리고 이어서는요, 지난주에 있었던 K리그 클래식 경기 결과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전북과 수원이 펼친 리그 1, 2위 대결에서는 전북이 승점을 챙겼죠.
네, 전북이 어렵게 승점을 챙겼습니다.
네.
근데 그 어려웠기 때문에 경기장은 더 뜨거워질 수 있었거든요. 먼저 득점한 쪽은 수원이었습니다. 수원이 먼저 산토스의 멋진 중거리슛이 나오면서 권순태 골키퍼가 꼼짝 못하는 이런 슈팅을 날려줬었거든요. 그 이후에 분위기도 수원이 나쁘지 않았어요. 굉장히 좋은 찬스를 많이 잡아냈습니다만은 완벽한 찬스에서 염기훈이 날려먹은 것도 있고, 그리고 골대 맞은 어떤 슈팅도 있었기 때문에 수원이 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서 올라가지 못하자 전북이 기회를 후반전에 잡았습니다. 새롭게 영입된 루이스, 다시 돌아온 루이스가 지속적으로 후반전에 투입돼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골을 만들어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역시 전북의 이재성 선수가 지친 수비진에서 수원의 지친 수비진을 잘 속여내고 멋진 슈팅을 기록하면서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의 수원의 패배는요, 분명히 추가골을 기록할 수 있는 찬스가 완벽한 찬스가 두 차례 있었는데 그거를 놓쳤다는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운 수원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 경기 수원한테 굉장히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서정원 감독이 정말 대단한 전술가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대세가 이적하면서 과연 전북전의 최전방은 누가 책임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았고 염기훈이나 산토스가 책임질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놀랍게도 서정진 선수를 제로톱으로 활용을 했거든요.
네. 음. 어. 네.
그러면서 전반전은 서정원 감독이 계획한 시나리오대로 전개가 되는 모습이었어요. 다만 전북은 역시 강했다는 사실은 선수층이 너무나 두텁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후반전에 루이스 선수가 교체 출전하면서 파상 공세를 펼치는 모습도 너무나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루이스의 골 자체도 반박자 빠르게 처리가 되면서 그 순간 무게추가 완전히 이제 전북으로 넘어가는 모습이 있었죠.
네. 네. 음.
그리고 이 경기에서 최강희 감독이 승리를 거두면서 감독으로서는 역대 K리그 단일팀 최다승 기록을 세우게 됐고요.
네.
그리고 루이스가 골 넣은 다음에 최강희 감독과 함께 31,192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댄스를 치는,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네, 우리 한번 댄스 한번 출까요?
아, 제가 원래 한 댄스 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그루브를 타야 돼요.
자, 한번 짜주세요. 그리고 자, 5, 6, 7, 8.
<laughs> 아, 안 됩니다.
아, 정말 이 방송을 모르시니까 한번 나와줘야죠.
먼저 한번 쳐보시죠.
네. <laughs>
<laughs> 네, 역시 이스타가 이 방송도 굉장히 싸게 보이는 <laughs> 방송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음.
방송을 살린 거죠.
알겠습니다.
네.
네, 한편 광양 축구 전용 구장에서도요, 홈팬들을 아주 열광케 하는 기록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김병지 선수가 드디어 700경기 대기록을 완성시켰는데요. 후배들이 김병지 선수에게 정말 축하 인사를 제대로 했더라고요.
네, 역사적인 경기였죠.
네.
어떤 선수가 프로 생활을 20년 넘게 하면서 리그에서 700경기를 뛸 수 있겠습니까? 김병지 골키퍼니까 가능했다고 보고요. 김병지 골키퍼의 이 K리그 통산 700경기 출장이라는 기록을 전남 선수들이 축하하고자 3골이나 나오면서 제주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종호 선수가 헤딩으로 선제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1대1 상황에서는 오르샤가 두 골을 몰아나오면서 결국 전남이 승리를 거뒀고 김병지 골키퍼로서도 상당히 기분 좋은 기록과 그리고 승리를 맛보게 됐습니다.
네, 근데 또 재밌는 내용들이 또 있었는데요. 광양전용구장 전남 라커룸 앞에 포항 골키퍼인 신화영 선수의 화환이 배달이 됐다고 합니다.
네.
병지 형님의 700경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문구가 있었고, 또 바로 그 옆에는 상대팀 제주의 서포터즈인 풍백의 화환도 있었고요.
네.
그 또 화환 내용 문구가 700경기 병지형 더 해먹어도 돼 라는 재치 있는 문구가 <laughs> 있었다고 하네요.
네.
김병지 선수는 이제 777경기 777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네. 김병지 골키퍼의 첫째 아들이 현재 고등학교 1학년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2년 뒤쯤에는 이제 졸업을 하면서 이제 프로로 데뷔할 수가 있기 때문에 김병지 골키퍼는 아들과 함께 뛰는 것이 또 다른 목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와, 네. 축구계에 살아있는 문화재라고도 할 수 있는 김병지 선수, 그의 도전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서울과 인천이 맞부딪혔던 경인더비에서는요, 서울이 승리를 했는데요. 제가 그날 끝나고 최용수 감독을 인터뷰했는데 미소가 끊이질 않더라고요.
네.
가장 인터뷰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인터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최용수 감독이 보기에도 그 인천전 꽤 완벽했던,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만족스러웠던 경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미소를 보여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반전에는 좀 지루했던 공방전이 이루어졌었고, 역시 주중에 FA컵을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인 안배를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후반전에는 또 완벽한 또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고, 박주영 선수의 득점이 터지면서 서울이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네.
2대0으로 승리를 했죠.
네.
네.
그러니까 방송 중에 딴 생각하지
네.
<laughs>
말라고요. 지금 이주헌 해설위원이 딸바보가 된 다음에 계속해서 방송 중에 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생각은 하지 말아주시고 방송 후로 넘어가도록 하고, 유상훈 골키퍼가 사실은 조수철 선수의 페널티킥을 선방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울이 2대 0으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거든요. 사실 이 장면에서 유상훈 골키퍼가 조수철 선수에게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골까지 허용했다면 결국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경기 끝나고 나서 최용수 감독이 유상훈 골키퍼에 대해서 페널티킥 선방이 강점인데 지난해 FA컵 결승전에서는 내 지시를 좀 무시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FA컵 결승전에서 졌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유상훈 골키퍼가 웃으면서 그때는 나의 그 감이라고 하죠.
네.
소위 얘기해서 촉을 믿었었는데 실패를 했지만은 이제는 경기 전에 이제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페널티킥 상황을 좀 고려해서 자료를 준다고 해요.
네.
그 자료를 읽어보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페널티킥을 선방할 수 있었다.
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또 이렇게 서울만큼이나 기분 좋은 승리를 챙긴 팀이 또 있습니다. 바로 부산인데요. 무려 9경기 만에 승리를 했다고 해요.
네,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결 전에, 대전전 전에는 8경기에서 3무 5패로 최악의 부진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윤성호 감독이 지휘봉을 놓게 됐고요. 결국은 데니스 감독 대행 체제로서 팀을 이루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대전과의 경기에서 한의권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웨슬리하고 김진규가 연속골을 넣으면서 2대1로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이로써 데니스 감독 대행 체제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고요. 무려 9경기 만에 승리의 맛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결승골을 이제 김진규 선수의 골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굉장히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멋있는 골을 기록했던 김진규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의 나이가 18살입니다. 네, K리그 클래식 최연소 골을 기록을 한 김진규 선수입니다. 부산으로서는 뭔가 좀 새로운 선수들이 자신의 어떤 실력을 보여주면서 신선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이렇게 어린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부산의 공격 라인에서 뭔가 활발함을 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 희망이 있었던 김진규 선수의 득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네.
제가 두 달 전부터 김진규 선수를 히든 플레이어로 밀었었는데 네, 너무 가슴 아파요.
<laughs>
<laughs>
네, 아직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인 거죠. 제가 알기로는 97년생이더라고요.
네.
그런데 정말 부산을 딱 승리로 이끈 그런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K리그 경기들도 살펴볼게요. 울산 대 성남 그리고 포항과 광주의 경기는 어떤 결과가 있었나요?
네, 울산 대 성남은 FA컵 8강전에 이어서 또다시 대결을 펼쳤는데요.
네.
정말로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을 넣지 못하면서 양팀은 0대0 무승부를 거두게 됐습니다. 양팀 합쳐서 무려 25개의 슈팅이 나왔던 경기인데 득점포는 가동되지 않았죠. 그러면서 결국 양팀 모두 사이좋게 승점 1점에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광주와 포항, 그러니까 포항과 광주의 경기도 열렸었는데요. 포항 홈구장에서 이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 두 팀도 굉장히 열심히 공격을 했어요. 근데 역시 득점을 좀 확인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광주도 이번 이제 포항과의 경기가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때문에 원정밖에 칠 수가 없었거든요. 이젠 연달아서 이제 홈 경기를 칠 수 있는 광주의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버텨냈습니다. 이제 홈에서 아마 남기일 감독은 이제 승점을 추가하면서 순위도 끌어올리겠다라는 복안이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K리그 클래식 23라운드 경기 결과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클래식과 챌린지 경기 결과와 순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세 번째 경인더비, 인천이 서울에게 승점 3점을 헌납했습니다. 울산과 성남, 포항과 광주의 경기는 득점 없이 무승부를, 전북은 수원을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부산은 오랜 무승의 늪을 드디어 벗어났는데요. 상대는 최하위 대전이었습니다. 전남도 제주에게 3대1의 승리를 가져갔네요. 챌린지에서는 부천이 고양을 3연패로 빠뜨렸습니다. 강원은 2연패 뒤에 드디어 승리를, 안양도 안산을 꺾고 2연승을 달렸습니다. 경남과 수원FC의 경기는 무승부, 충주는 1위 상주를 상대로 무너뜨리고 꼴찌 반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팀 순위 확인합니다. 전북이 승점 50점 고지를 달성하며 독주 체제를 나서고 있는데요. 2위 수원은 전남에게 승점 3점 차로 쫓기고 있습니다. 5위는 포항, 6위는 성남입니다. 지난 라운드 승점 사냥에는 실패했지만 인천이 계속해서 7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1위 부산은 승점 3점을 추가하면서 울산과의 승점 차를 4점으로 좁혔고요. 대전은 계속해서 최하위입니다. 챌린지에서는 상주가 계속해서 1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대구와 서울 이랜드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2연승의 부천이 지난 라운드보다 한 계단 상승한 5위로 올라섰네요. 막강 상주를 잡아낸 저력을 보여준 충주가 시즌팀 최고 순위인 7위입니다. 안산과 강원, 경남, 안양이 승점차가 크지 않은 가운데 하위권에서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네요.